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은 감소하는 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합니다. 가격 변화율이란 원래 가격에 대한 가격 변화분을 의미하고 수요량의 변화율이란 원래 수요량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A재화의 가격이 100원에서 150원으로 상승할 때 A재화의 수요량이 400개에서 80개로 감소하면 A재화의 가격 변화율은 0.5이고 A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은 0.8이므로 A재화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1.6입니다. B재화의 가격이 100원에서 150원으로 상승할 때 B재화의 수요량이 200개에서 180개로 감소하면 B재화의 가격 변화율은 0.5이고 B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은 0.1이므로 B재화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2입니다. 수요 곡선이 곡선으로 주어지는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호탄력성이라고 하고 측정 지점과 무관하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같습니다. 수요 곡선이 선분으로 주어지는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점탄력성이라고 하고 측정 지점에 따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달라집니다. 수험상 호동선이로 암기하고 호탄력성은 측정 지점과 무관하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동일하고 점탄력성은 측정 지점에 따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달라진다고 기억하면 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은 감소하는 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과 수요량의 변화율이 동일한 경우를 단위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단위 탄력적인 경우 임대인이 임대료를 상승시킨 경우 임대인의 총수입은 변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임대인이 임대료를 2배 상승시킨 경우 임대료 상승에 따른 수요량은 2분의 1로 감소하므로 임대인의 총수입은 변화가 없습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보다 수요량의 변화율이 큰 경우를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어떤 재화의 대체재가 많은 경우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장기간 동안 측정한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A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대체재인 B재화만 있는 경우보다 대체재인 B재화와 C재화가 있는 경우 A재화의 가격 상승에 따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크게 나타납니다.
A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측정기간이 1개월인 경우보다 1년인 경우 A재화의 가격 상승에 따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크게 나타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인 경우 임대인이 임대료를 상승시키면 임대인의 총수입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임대인이 임대료를 2배 상승시킨 경우 임대료 상승에 따른 수요량은 2분의 1보다 많이 감소하므로 임대인의 총수입은 감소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보다 수요량의 변화율이 작은 경우를 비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어떤 재화의 대체재가 없는 경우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단기간 동안 측정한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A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대체재인 B재화가 있는 경우보다 대체재가 없는 경우에 A재화의 가격 상승에 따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작게 나타납니다. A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측정기간이 1년인 경우보다 1개월인 경우 A재화의 가격 상승에 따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작게 나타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인 경우 임대인이 임대료를 상승시키면 임대인의 총수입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임대인이 임대료를 2배 상승시킨 경우 임대료 상승에 따른 수요량은 2분의 1보다 적게 감소하므로 임대인의 총수입은 증가합니다. 미세한 가격 변화가 있을 때 수요량의 변화율이 무한대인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무한대 또는 완전 탄력적이고 수요 곡선은 수평선으로 나타납니다. 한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적일 때 수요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이 우상향으로 이동하므로 균형 가격은 상승합니다. 가격이 변화되어도 수요량의 변화가 없는 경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 또는 완전 비탄력적이고 수요 곡선은 수직선으로 나타납니다. 전체 수요량의 결정 요인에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 수요의 소득 탄력성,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포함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며 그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그 재화의 수요량은 감소합니다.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며 소득이 증가하면 정상재인 재화의 수요량은 증가합니다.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대체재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며 대체재의 가격이 상승하면 그 재화의 수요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관계를 대체재라고 했을 때 아파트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아파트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아파트의 가격 변화 때문에 발생한 오피스텔 수요량의 변화율을 의미하고 오피스텔에 대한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오피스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오피스텔 가격 변화 때문에 발생한 아파트 수요량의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제29회 A형 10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지역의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6이고 소득 탄력성은 0.5이다. 오피스텔 가격이 5% 상승함과 동시에 소득이 변화하여 전체 수요량이 1% 감소하였다면 이때 소득의 변화율은 1. 1% 증가, 2. 2% 증가, 3. 3% 증가, 4. 4% 증가, 5. 5% 증가. 전체 수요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며 전체 수요량은 1% 감소하였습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6이고 가격이 5% 상승하였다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따라 수요량은 3% 감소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따라 수요량이 3% 감소하였고 전체 수요량이 1% 감소한 것이라면 수요의 소득 탄력성 때문에 수요량이 2% 증가하여야 합니다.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0.5이고 수요의 소득 탄력성에 따라 수요량이 2% 증가하였다면 소득은 4% 증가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입니다. 제32회 A형 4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이 10% 상승할 때 아파트 매매 수요량이 5% 감소하고 오피스텔 매매 수요량이 8% 증가하였다.
이때 아파트 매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정도, 오피스텔 매매 수요의 교차 탄력성. 아파트에 대한 오피스텔의 관계는 1. A 비탄력적, B 0.5 C 대체제. 2. A 탄력적, B 0.5 C 보완제. 3. A 비탄력적, B 0.8 C 대체제. 4. A 탄력적, B 0.8 C 보완제. 5. A 비탄력적, B 1.0 C 대체제. 아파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아파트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가격 변화에 따른 아파트의 수요량의 변화율이므로 아파트 가격 10% 상승에 대한 수요량 5% 감소의 비율인 0.5입니다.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아파트 가격 변화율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의 변화율이므로 아파트 가격 10% 상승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 8% 증가의 비율인 0.8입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요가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재화는 대체재 관계이고, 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요가 감소하고 가격이 하락하는 재화는 보완재 관계입니다. 아파트의 가격이 상승할 때 오피스텔의 수요량이 증가하므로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관계는 대체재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입니다. 제35회 A형 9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A지역 소형 아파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9이고 오피스텔 가격에 대한 소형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0.5이다. A지역 소형 아파트 가격이 2% 상승하고 동시에 A지역 오피스텔 가격이 5% 상승할 때 A지역 소형 아파트 수요량의 전체 변화율은 1. 0.7%, 2. 1.8%, 3. 2.5%, 4. 3.5%, 5. 4.3%. 소형 아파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9이고 소형 아파트 가격이 2% 상승하면 소형 아파트 수요량은 1.8% 감소합니다.
오피스텔에 대한 소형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0.5이고 대체재인 오피스텔의 가격이 5% 상승할 때 소형 아파트 수요량은 2.5% 증가합니다. 소형 아파트 수요의 가격 탄력성 때문에 수요량이 1.8% 감소하고 오피스텔에 대한 소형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 때문에 수요량이 2.5% 증가하므로 전체 수요량의 변화율은 0.7% 증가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1입니다. 제28회 A형 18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아파트에 대한 다세대 주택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가구 소득이 10% 증가하고 아파트 가격은 5% 상승했을 때 다세대 주택의 수요는 8% 증가. 다세대 주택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0.6이며 다세대 주택과 아파트는 대체관계임. 1 0.1, 2 0.2, 3 0.3, 4 0.4, 5 0.5. 수요의 소득 탄력성과 다세대 주택의 교차 탄력성에 따라 다세대 주택의 전체 수요량은 8% 증가합니다. 다세대 주택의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변화율에 대한 다세대 주택 수요량의 변화율로 0.6은 소득 변화율 10% 증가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율이므로 다세대 주택은 수요의 소득 탄력성에 따라 수요량이 6% 증가합니다. 다세대 주택의 전체 수요량이 8% 증가하고 다세대 주택이 수요의 소득 탄력성에 따라 수요량이 6% 증가하였으므로 대체재인 아파트의 가격 변화에 따라 다세대 주택의 수요량은 2% 증가하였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다세대 주택의 교차 탄력성은 아파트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다세대 주택의 수요량의 변화율이므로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 5% 상승에 대한 다세대 주택의 수요량 2% 증가의 비율인 0.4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4입니다. 제30회 A형 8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6, 소득 탄력성은 0.4이고 오피스텔 가격에 대한 아파트 수요 교차 탄력성은 0.2이다. 아파트 가격, 아파트 수요자의 소득, 오피스텔 가격이 각각 3% 상승할 때 아파트 전체 수요량의 변화율은 1, 1.2% 감소, 2. 1.8% 증가. 3. 2.4% 감소. 4. 3.6% 증가. 5. 변화 없음. 아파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아파트 가격 변화율에 대한 아파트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아파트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6일 때 아파트 가격이 3% 상승하면 아파트의 수요량은 1.8% 감소합니다. 아파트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변화율에 대한 아파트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0.4일 때 소득이 3% 증가하면 아파트의 수요량은 1.2% 증가합니다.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대체재인 오피스텔 가격 변화율에 대한 아파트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오피스텔 가격에 대한 아파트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0.2일 때 오피스텔 가격이 3% 상승하면 아파트의 수요량은 0.6% 증가합니다. 따라서 아파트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 때문에 아파트 수요량이 1.8% 감소하고 아파트의 수요의 소득 탄력성 때문에 아파트 수요량이 1.2% 증가하고 오피스텔에 대한 아파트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 때문에 아파트 수요량이 0.6% 증가하므로 전체 수요량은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입니다. 제33회 A형 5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오피스텔 시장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0.5이고 오피스텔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0.3이다. 오피스텔 가격, 오피스텔 수요자의 소득, 아파트 가격이 각각 5% 상승함에 따른 오피스텔 전체 수요량의 변화율이 1%라고 하면 오피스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1, 0.2, 2, 0.4, 3, 0.6, 4, 0.8, 5, 1.0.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 및 수요의 소득 탄력성 때문에 오피스텔의 전체 수요량은 1% 변화하였습니다. 오피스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오피스텔 가격 변화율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5일 때 오피스텔 가격이 5% 상승하면 오피스텔의 수요량은 2.5% 감소합니다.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 변화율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아파트 가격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0.3일 때 아파트 가격이 5% 상승하면 오피스텔의 수요량은 1.5% 증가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 및 오피스텔 수요의 교차 탄력성 때문에 오피스텔 수요량이 1% 감소하고 전체 수요량이 1% 변화하였다면 수요의 소득 탄력성 때문에 오피스텔의 수요량이 2% 증가하여야 합니다. 오피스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변화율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의 변화율을 말하므로 소득이 5% 증가할 때 오피스텔의 수요량이 2% 증가하였다면 오피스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변화율 5% 증가에 대한 오피스텔 수요량 2% 증가의 비율인 0.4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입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량은 증가하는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공급량의 변화율을 말합니다. 가격 변화율이란 원래 가격에 대한 가격 변화분을 의미하고 공급량의 변화율이란 원래 공급량에 대한 공급량의 변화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A재화의 가격이 100원에서 150원으로 상승할 때 A재화의 공급량이 200개에서 400개로 증가하면 A재화의 가격 변화율은 0.5이고 A재화의 공급량의 변화율은 1이므로 A재화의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2입니다. B재화의 가격이 100원에서 150원으로 상승할 때 B재화의 공급량이 200개에서 220개로 증가하면 B재화의 가격 변화율은 0.5이고 B재화의 공급량의 변화율은 0.1이므로 B재화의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0.2입니다. 공급 곡선이 곡선으로 주어지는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을 호탄력성이라고 하고 측정 지점과 무관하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같습니다. 공급 곡선이 선분으로 주어지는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을 점탄력성이라고 하고 측정 지점에 따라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달라집니다.
수험상 호동선이로 암기하고 호탄력성은 측정 지점과 무관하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동일하고 점탄력성은 측정 지점에 따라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달라진다고 기억하면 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량은 증가하는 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율에 대한 그 재화의 공급량의 변화율을 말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과 공급량의 변화율이 동일한 경우를 단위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보다 공급량의 변화율이 큰 경우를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기존 주택을 공급하는 경우 또는 토지 이용 규제가 완화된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입니다. 예를 들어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 기존 주택을 보유한 자의 주택 공급량이 늘어나고 토지 이용 규제가 완화되면 신규 주택의 건설 공급량이 늘어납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 변화율보다 공급량의 변화율이 작은 경우를 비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경우 또는 토지 이용 규제가 강화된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비탄력적입니다. 예를 들어 주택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신규 주택의 공급량이 가격 변화율에 따라 즉각적으로 늘어나는 것은 아니고 토지 이용 규제가 강화되어도 신규 주택의 건설 공급량이 가격 변화율에 따라 즉각적으로 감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세한 가격 변화가 있을 때 공급량의 변화율이 무한대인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무한대 또는 완전 탄력적이고 공급 곡선은 수평선으로 나타납니다. 토지의 물리적 공급 곡선과 같이 가격이 변화되어도 공급량의 변화가 없는 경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0 또는 완전 비탄력적이고 공급 곡선은 수직선으로 나타납니다.